즐거운 부동산 재미랜입니다. 오늘은 고덕강일 1블럭 제일풍경채와 5블럭 힐스테이트 11월 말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 어떤 지역이 더 좋은지 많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즐거운 부동산 재미랜이 두 블럭을 비교해 볼 테니 잘 들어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지역을 좋으니까 나는 그곳만 청약을 해야지, 이게 아니라 먼저 나오는 것부터 청약하셔가지고 당첨되시기 바랍니다. 항상 재미랜이 말씀드렸지만은 당첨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나오는 것부터 꼭 청약하셔가지고 당첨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선에 이제 지도를 먼저 보고 설명을 드리고, 설명을 듣고 난 다음에 재미랜이 직접 찍어온 동영상도 보여드릴 테니까 직접 확인해 보시면은 이해가 훨씬 더 빠를 겁니다. 동영상 보시면 좀 더 생생하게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동영상까지 같이 보여드릴 테니까 우선 지도부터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지도 보시는 곳이 바로 이 현대모비스이죠. 가운데 이 현대모비스 바로 위에 여기가 바로 1블럭입니다. 그래서 여기 1블럭이 지금 자리에 되어 있고, 우선 1블럭 장점부터 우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장점이란 것은 제일 중요한 게 지하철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왼쪽으로 가보시면은 상일지역 아동센터 있죠. 바로 옆에 여기가 지하철 9호선 샘터공원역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 1블럭까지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지하철 9호선 연장은 여기 샘터역까지 공사가 내년부터 시작이 되고요. 아마 2027년 준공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확정이 됐기 때문에 지하철 거의 5분 수준에 있습니다. 그래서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옆에 보시면은 지금 이게 또 녹지입니다. 아주 넓은 공원 같은 산이에요. 이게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숲세권이라고 또 할 수 있고, 또 바로 밑에 또 보시면은 동명근린공원 있잖아요. 그 다음에 고덕초등학교, 동명근린체육공원, 이게 크게 또 녹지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왼쪽으로 보시면은 샘터 근린공원이라 그랬고 또 아주 큰 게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숲세권이라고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덕동은 크고 작은 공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1블럭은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실 것이 지금 오른쪽으로 이렇게 노란색으로 쭉 쳐져 있잖아요. 이게 외곽순환도로입니다. 지금 이제 외곽순환도로가 이름이 바뀌었는데 수도권 제1순환도로입니다. 이 기준으로 지금 왼쪽, 즉 서울 쪽에 있기 때문에 좀 출퇴근이 좋죠. 그 다음에 서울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이제 키워볼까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상일로라고 되어 있죠. 이 상일로를 따라서 계속 직진을 하면은 상일동, 초이동, 감일지구, 송파구 마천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상일로를 따라서 고덕 리엔파크 1단지 할리스커피 이제 쭉 가면은 아까 그 길이 나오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이 또 좋고 강남 접근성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좋은 게 바로 밑에 보시면은 조금 줄여볼까요? 상일동 기준으로 고덕동 신축 아파트 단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여기 가깝죠. 고덕 그라시움 아파트, 고덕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그 다음에 고덕 아르테온 아파트, 이렇게 신축 아파트들이 굉장히 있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단점은 뭐냐 그러면은 좀 편의시설이 조금 미흡합니다. 실제로 보시면은 이제 현대모비스라든지 이쪽이 아파트 단지가 아니라 빌라촌입니다. 나중 동영상 보면 아실 건데, 그래서 이게 조금 아파트 단지에 비해서 좀 떨어지죠. 그 다음에 그 미관상 이런 게 또 조금 안 좋죠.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여기 그 고덕 초등학교 있죠? 여기서 한 5분 이상 걸어야 됩니다. 그래서 학군도 조금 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쪽으로 보시면은 아파트 뒤쪽으로 고덕 차량 사업소가 있잖아요. 차량 기지입니다. 그 다음에 5블럭에 비해서 좀 한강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한강뷰도 조금 못합니다. 그 다음에 단점은 제일 풍경채라는 이름으로 아파트를 짓기 때문에 5블럭 힐스테이트보다 조금 이미지가 안 좋죠. 힐스테이트는 현대건설 브랜드라서 조금 이미지가 좋죠. 그래서 1블럭의 장단점은 이런 걸 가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동영상 보시면은 조금 더 확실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5블럭을 따라가 볼까요? 5블럭은 지금 옆에 보시면은 감일동 주민센터 지나서 이쪽으로 쭉 오면은 주영광교회 있죠. 그 다음에 여기 강동 리버스트 6단지, 그 다음에 조금 더 가보시면은 강동 리버스트 4단지, 그리고 바로 4단지 옆에 공터가 지금 5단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5블럭은 지하철 지금 9호선이 연장이 된다고 하는데 아직 확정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개통이 언제 될지 아직 시간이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역세권이라고 볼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가 임대 아파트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4단지도 임대 아파트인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미사 강변도시 바로 옆이라 서울이 아니라 미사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바로 옆에 보시면은 5블럭 옆에가 한강 미사 강변 리버뷰 자이 아파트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미사하고 그 다음에 강동구하고 나눌 경계선입니다. 그래서 강동구가 아니라 미사 강변도시라는 그런 이미지가 좀 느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다시피 외곽 순환도로, 수도권 제1순환도로죠. 이 기준으로 해가지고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서울 외곽 쪽에서 강남으로 출퇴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출퇴근이 많이, 많이 힘듭니다. 그 다음에 대규모 택지 개발을 하는데 아직까지 지금 완공이 다 안 됐어요. 나중 화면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조금 어수선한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이제 장점을 한번 볼게요. 바로 뒤쪽에 강비초등학교 있죠? 예, 중학교하고 같이 있습니다. 2021년 3월 개정 예정입니다. 그래서 3월에 개원을 하면은 바로 여기서부터 길 건너기 때문에 굉장히 학군 좋죠. 그 다음에 한강뷰가 1블럭보다 훨씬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바로 여기 한강이에요. 그래서 1블럭보다 좋고 주변에 모두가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래서 깨끗하고 신도시입니다. 여기 주변에가. 그 다음에 편의시설도 1블럭보다 좀 더 좋죠. 나중 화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쪽에가 편의시설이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라는 그런 아파트 브랜드가 있어서 제일 풍경채보다 조금 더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미랜이 말씀드리지 않는 그런 장단점이 또 있겠지만은 아무튼 이렇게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1블럭하고 5블럭 비교 설명드렸는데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본인들이 좋은 곳 이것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항상 먼저 하지 마시고 어떤 걸 할까 하지 마시고 항상 먼저 분양한 것부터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재미랜 개인적으로는 조금 1블럭이 조금 점수를 더 주고 싶어요. 그 이유는 역세권이고 서울 외곽순환도로보다 서울 쪽에 있어서 접근성이 좋다는 거, 이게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재미랜은 개인적으로 1블럭을 조금 더 점수를 더 주고 싶습니다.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힐스테이트 분양 공고가 나오면은 재미랜이 또다시 유튜브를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재미랜이 1블럭하고 5블럭 동영상을 직접 찍어온 걸 보시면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동영상 보실게요. 지금 나무 보이시죠? 여기가 왼쪽에 있던 숲입니다. 즉 공원, 숲처럼 생긴 공원이죠. 이게 굉장히 넓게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도로를 따라서 계속 가면은 5블럭이 나오는데 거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이제 삼거리인데 제가 여기서 내려서 한 바퀴 쭉 돌면서 또 동영상을 찍었거든요. 그래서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상일로 아까 말씀드렸죠. 이쪽으로 가면은 상일동, 초이동, 감일지구, 송파구 마천동까지 쭉 가는 길이고요. 고덕 강일지구 조합원 모집해가지고 여기가 지역주택조합으로 지금 재건축을 하려는가 봅니다. 그래서 앞에 아까 지도에서 보셨던 빌라촌입니다. 아파트가 없는 게 조금 단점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1블럭, 아까 정문, 그 다음에 여기 신호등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저기 3시 방향으로 지금 차들이 지나가고 있죠. 저기가 외곽순환도로입니다. 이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죠. 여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이제 서울이고, 그 길 건너편에도 강일지구인데 좀 미사 같은 느낌이 많이 나기 때문에 조금 안 좋죠. 그리고 지금 차들이 지나가는 저기 터널을 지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출퇴근할 때는 조금 또 많이 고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고덕 리엔파크 1단지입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 보셨던 그 공원 있잖아요. 거기가 샘터공원역입니다. 거기까지는 9호선이 확장됐습니다. 그래서 2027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1블럭 여기 제일풍경채는 곧 역세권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저 가로 이 고속도로가 재미랜 개인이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눈에 거슬리더라고요. 안 그러면은 조금 더 이 터널을 넓게 해놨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서 1블럭은 앞에 빌라촌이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 단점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터널을 조금 지나가야 돼요. 이게 굉장히 좀 개인적으로는 안 좋게 보이더라고요. 지나자마자는 바로 또 신도시가 굉장히 이쁘게 나옵니다. 지금 지나오자마자 또 바로 새로운 느낌이죠. 이렇게 신도시 모습으로 되어 있는 데가 이제 2지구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상가 이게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도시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 또 신도시는 또 뭐니 뭐니 해도 도시가 깨끗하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상가 건물들도 거의 입점을 다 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도시가 활력이 넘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이 많이 받았어요, 제가. 이 길은 이제 계속 올라가면은 또 2지구 5블럭이죠. 그래서 힐스테이트, 리슈빌 아파트 단지로 가는 길입니다. 이거는 강동 복지관이라고 또 건물도 있습니다. 강동 청소년 센터도 있고요. 제가 이걸 조금 보여드리는 것은 2지구가 이렇게 거의 이제 신도시격으로 마무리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깨끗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5블럭이 거의 한강변 쪽이라서 조금 많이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제가 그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조금 조금씩 넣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이는 게 이제 6단지인데, 6단지는 20년 12월 다음 달 입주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나와 있는 거는 없고요. 지금 보시면은 철조망으로 이렇게 가로막혀 있잖아요. 그래서 12월에 입주 예정에서 좀 기다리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오른쪽으로 콩터가 조금 있잖아요. 여기는 이제 상업지, 그래서 프라자 상가가 좀 많이 들어올 것 같고요. 또 앞에 보이는 여기가 이제 4단지입니다. 강동 리버스트 4단지 아파트인데 8월 달에 준공이 났습니다. 1239세대, 임대는 597세대. 여기 전세가 비싸요. 49제곱미터 전세 5억인데 49제곱미터는 22평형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왼쪽에 지금 펜스 쳐진 데가 3블럭입니다. 여기도 이제 아마 내년 정도에 분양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3블럭 같은 경우도 굉장히 터가 크더라고요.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우회전 하자마자 이제 강빛초등학교, 강빛중학교. 예전에 제가 몇 달 전에 왔을 때는 여기가 펜스 쳐져 가지고 한창 공사 중이었는데 불과 몇 달이 지난 다음에 건물에 보이는 그런 펜스가 다 없어졌어요. 지금 학교가 그대로 보이시죠? 21년 3월 준공 예정입니다. 4단지 바로 뒤쪽에 있습니다. 4단지도 8월에 준공이 났기 때문에 지금 한창 입주하고 있습니다. 강빛 초등학교, 중학교 신축공사라고 써져 있죠. 5블럭에서 여기까지는 약 한 200m 정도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리고 지금 도로가 준공이 되더라도 왕복 4차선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학생들이 편안하게 학교 다닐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 양쪽으로 지금 공터가 나오는데 오른쪽으로 되어 있는 곳이 이제 5블럭이고요. 현재 여기는 아직까지 어떤 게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는 공터 있죠? 여기는 아마 들어와도 관공서 정도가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저기 아파트가 미사강변 리버뷰 자이 아파트입니다. 여기서부터 미사강변 도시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5블럭이 미사강변 도시하고 강동구하고 경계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북쪽이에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한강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힐스테이트 리버뷰가 한강 조망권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게 북쪽으로 한강뷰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곳은 5블럭 지금 공터입니다. 여기 이제 곧 펜스 쳐지면서 공사를 시작할 것 같고요. 앞에 상가 건물 있잖아요. 저희가 지금 남향입니다. 그래서 남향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즐거운 부동산 재미래는 지금 1블럭하고 5블럭 동영상을 보여드렸고요. 나중에 분양 공고 나오면 그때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1블럭, 5블럭 여러분들이 동영상 보셨으니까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하기 누르면서 재미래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